네, 청년 정치인의 시각으로 정치권의 핵심 쟁점과 흐름을 살펴봅니다. 청년 맞수 박성민 민주당 전 최고위원, 박민영 국민의힘 대변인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지난 정부에서 대통령 거부권에 막혔던 방송 삼 법이 어제 과방위를 통과했습니다. 이제 상임위를 이제 통과한 건데, 방송 삼 법은 공영방송 이사회 구성을 늘리고 또 추천권의 주체를 다양화하겠다는 내용이 그 핵심인데요. 국민의힘은 특정 집단의 언론 장악 등을 이유로 이제 반대를 했는데, 민주당은 충분한 논의를 거쳤다는 입장입니다. 대통령은 방송 삼 법이 본인의 입장과 동일하다, 이런 입장을 이제 표명을 했고, 이달 안에 어떤 식으로든 결정이 났으면 좋겠다. 아, 또 이런 이제 언급도 했습니다. 좀 어떤 결론이 나와야 될지 두 분의 생각을 들어보겠습니다. 박성민 최고부터 들어볼까요?
네, 뭐 일단 뭐 방송을 국민의 품으로 다시 돌려드리겠다라는 취지에 맞는 법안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내용을 보면 백 명 이상의 일반 국민으로 구성된 사장 후보 추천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그 위원회에서 복수의 후보를 추천하고 그 뒤에 이사회가 다수의 의결을 통해서 이 결정하도록 이런 설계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국민들의 참여를 늘리고 그리고 각계각층의 다양한 분들을 모셔서 이사회의 구성을 다양하게 하고 이런 취지 자체가 방송이 어떤 특정 진영의 전유물이 되지 않도록 하는 취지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법안이 설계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국민의힘이 계속해서 배타적인 태도를 보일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논의의 테이블에 나와주길 바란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이 외에도 대통령께서 직접 대통령과 어떤 여당 간의 이견이 있다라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히신 바가 있고 내 뜻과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당정, 당정 간의 협의 역시도 굉장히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국민의힘은 특정 집단의 언론 장악 등을 이유로 이제 반대를 했는데, 근데 이제 실상 민주당은 그런 특정 집단이 방송 장악을 하지 못하도록 이런 장치를 만드는 거다. 그 목적을 이제 밝혔어요. 서로 이제 주장이 상충하고 있는데, 예, 어떻습니까?
네. 민주당이 그런 선의를 가지고 법안을 통과시킬 거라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얼마나 있, 있겠습니까? 사실 특정 집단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마는 기본적으로 민노총 산하의 언론노조에게 공영방송사 사장 임명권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과 다르지 않기 때문에 어, 과도하게 정파적으로 공영방송사가 흐를 수가 있다라고 우려가 되는 거죠. 이런 방식이라고 하면 보수 정권이 집권을 해서 정부의 실권을 장악한다라고 하더라도 일관되게 언론노조 친화적인 민주당이 공영방송사 방송국을 장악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과 다르지가 않습니다. 이렇다라고 하는 것은 국민이 주인이 되어야 하는 공영방송의 이 기본 취지에 어긋나는 것이고요. 현재 방통위에서 사장을 비롯한 그런 방문진 인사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 권한을 민노총이 하는 것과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때 누구에게 유리할지는 기본적인 가치 판단을 국민들께서 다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입장은 기본적으로 공영방송사의 규모를 줄여야 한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엠비씨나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여러 방송국들이 이제 과거에 그대로 이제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건데, 사실 요새는 정보를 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창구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외적으로도 수신료 분리징수를 비롯해서 공영방송 규모를 줄이는 식의 형태의 변화와 개혁이, 언론 개혁이 추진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것들을 민영화를 통해서 국민들께 진정으로 돌려드려도 모자랄 판에 특정 시민사회에게 돌려주겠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히려 이게 방송 언론 권력을 장악하기 위한 야욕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주부터 장관 후보자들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이어지는데요. 국민의힘은 국민검증센터를 출범시키면서 송곳 검증을 예고를 했습니다. 어, 청문회에서 쟁점이 될 주제들은 조현 외교부 장관 후보자의 부동산 투기 논란, 그리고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논문 표절 의혹 등이 검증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는데, 자, 국민의힘이 지금 국민검증센터까지 출범시키면서 의혹을 낱낱이 샅샅이 좀 밝히겠다 이런 입장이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사실 지금 언론 보도만 놓고 보더라도 거의 뭐 범죄 혐의가 없는 후보자를 찾기가 더 힘들 정도입니다. 굉장히 심각한 그런 상황으로 계속되고 있는데, 우리가 김민석 후보자 청문회를 다 목도를 하셨잖아요. 어, 집권 여당 입법부로서 행정부를 견제해야 하는 직분을 망각하고 오히려 성경 구절을 읊으면서 찬양을 한다라든지 어, 증인 영 명의 그런 맹탕 청문회를 유도를 한다라는 등 여러 가지 검증 자체를 방해하는 그런 행위들이 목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열 명 넘는 후보자들을 저희가 거의 일주일 안에 모두 다 검증을 해야 되는데, 여당, 그러니까 거대 의석을 가진 여당 이렇게까지 몽니를 부리는 상황에서 야당이 단독으로 제대로 된 검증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열악한 국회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저희가 국회 인사청문회 과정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후보자들을 국민들께서 살펴보고 검증할 수 있는 그런 기회장을 마련하기 위해서 국민검증센터를 출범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저희 국민의힘도 검증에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저희 내부적으로 또 자성이 있는 것이고, 그러나 지금은 이제 지도부가 일부 안정화가 되면서 정책 검증을 비롯한 조금 추가적 심도 있는 그런 송곳 검증을 저희가 예고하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정말 국민 눈높이에 맞는 그런 적임자들이 장관직에 앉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당 측에서는 신속하게 처리가 돼서 빨리 하루빨리 내각 구성이 돼야 한다 이런 입장이잖아요. 네, 지금 검증에 있어서도 의혹들이 뭐 소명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나요?
네, 뭐 일단은 후보자들이 직접 인사청문회에서 소상히 밝히겠다 혹은 소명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청문회를 지켜보시면 지금 제기되고 있는 의혹들이 사실인지 아닌지가 드러날 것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은 말씀해주신 대로 인수위도 없이 출범한 정부이고 국내외 현안이 산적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이 장관들이 정상적으로 임명이 돼서 직무에 착수를 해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특히 뭐 외교부 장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대통령실의 안보실장이 혼자 뛰기에는 지금 국내외 상황이 녹록치가 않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외교부 장관의 임명 역시도 서둘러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상황이고요.
그 외에도 뭐 의정 갈등을 빠르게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그 의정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키를 쥔 복지부 장관 역시도 빠르게 임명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 하나하나가 다 과제인 것이고 현안인 것이고 산적해 있는 과제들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속하게 이 장관 인사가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좀 국회에서도 검증을 하면서도 또 동시에 너무 흠집내기나 지나친 발목 잡기는 지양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이런 가운데 검찰개혁의 속도를 내고 있는 민주당이 어제 검찰 조작기소 대응 티에프를 출범했습니다. 전 정부의 검찰 수사에 대한 진상규명을 하겠다는 건데 추석 전 완료를 목표로 지금 속도전에 들어갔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통령의 셀프 사면 시도라고 이제 비판을 했는데 민주당이 검찰개혁 티에프에 이어서 조작 대응 티에프까지 띄운 건 어떤 배경에서 찾을 수가 있을 것인지 먼저 그, 예, 그 박민영 대변인부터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지금 뭐 사실 법원이 일종의 월권을 통해서 재판을 강제적으로 중단을 시켜놓은 상황이긴 하지만 우리 헌법 정신 그리고 대통령 임기가 오 년이 도래가 하게 되면 어, 지난 다섯 개 재판을 그대로 받아야 되는 상황에 이재명 대통령이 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소위 이재명 면소법을 만들기 위해서 민주당이 그 동분서주하지 않을까란 예상들을 했었는데 이것을 뭐 대법관을 백 명을 증원한다느니 뭐 아예 형사법 자체를 체계를 바꾼다느니 여러 가능성이 있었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은 좀 역풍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찰 자체를 좀 타겟팅을 해서 검찰을 악마화하면서 이재명 대통령의 여러 가지 혐의들에 대해서 소위 뭉개기를 시도하기 위한 그런 티에프를 만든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굉장히 모순적인 그런 입장들을 견지를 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과거 비인도적인 수사들을 자행했고 정치적인 탄압들을 해왔기 때문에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연장선에서 이런 그 조작기소 티에프가 만들어진 것이겠죠. 근데 정작 어, 특검들에 대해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롯한 여러 전 정권의 혐의자들에 대해서 더 강력하게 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심지어는 피고인 신분인데 벌써부터 범죄자 낙인을 찍어버리는 그런 모습까지 보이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굉장한 자가당착이다. 자신들이 피고인이 됐을 때는 검찰 개혁을 얘기를 하고 자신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더 강력한 특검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 국민들께는 내로남불로 보일 수밖에 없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한 지금 그 이재명 대통령이 받고 있던 여러 혐의들, 이를테면은 어, 대북송금 같은 경우에는 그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가 이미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기소가 조작됐는데 그런 법원도 조작에 동의를 했다라고 하는 건지 동조를 했다라고 하는 건지 되묻지가 않을 수 없는 부분이고요. 백현동 로비스트도 지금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오로지 최종 결재권자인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수사만 중도 중단이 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이런 실체적 진실을 모두 다 목도를 하셨고 법원도 인정한 사실관계에 대해서 민주당이 얼렁뚱땅 검찰을 탓하면서 넘어가려고 한다라고 했을 때 과연 이것들이 국민적인 납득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의문스럽고요. 어, 이재명 대통령 역시 이런 방향을 바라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어, 이재명 정부 이제 들어서자마자 검찰 개혁에 대한 이제 목소리를 높여 왔었는데 그 첫 단추로 일단 그 검찰 개혁에 이어서 조작 대응 티에프까지 출범시킨 그 의미를 어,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뭐 일단 최근에 이제 <clears throat> 대북 송금 사건 관련해가지고 이 대북 송금 사건에 깊이 관여했다라고 알려진 인물인 배상윤 케이에이치그룹 회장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밝힌 것은 이제 그동안 알려졌던 내용들과 달리 이 대북 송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경기도는 전혀 무관한 일이다, 이렇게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계속해서 어떤 이재명 대통령을 마치 확신범처럼 몰아갔던 이 세간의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혹은 정치적인 공세와는 다른 내용들이 어떤 주요 핵심 인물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검찰의 수사라는 게 결국 처음에 쌍방울 같은 경우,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시작이 대북 송금 건으로 수사가 시작된 건 아니었거든요. 뭐 처음에는 뭐 변호사비 대납 의혹, 그랬다가 뭐 주가 조작으로 옮겨갔다가 주가 조작 수사가 흐지부지 되고 나니까 그 뒤에 갑자기 대북 송금 건과 이재명 대표 당시 이제 대표를 엮는 그런 방식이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 이런 뭐 언론에 나오고 있는 핵심 인물들의 진술, 그리고 그동안 뭐 주요 핵심 인물들이 이야기했던 바와는 좀 다른 내용들이 계속 공개가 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검찰의 수사의 흐름 같은 경우가 결국 이재명 대통령을 겨냥했던 수사가 아니었느냐라는 의혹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밝혀봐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한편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다음 달 일 일부터 한국산 제품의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통보를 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조속한 정상회담 개최를 강조를 했고요. 미국 특사에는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을 내정한 것으로 정해졌습니다. 자, 이제 삼 주간의 협상 시간이 있습니다. 그 협상 시간 동안 과연 우리 정부는 어떤 전략이 필요할지. 자, 이번에는 그 박성민 전 최고위원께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주의 기간이 있습니다. 협상 테이블에 어떤 걸 좀 꺼내놓으면 좋을까요?
뭐 일단은 지금 이제 고위급 실무 협의를 계속해서 팔월 일일까지 이어가겠다라는 입장을 위성락 실장이 밝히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나왔던 보도를 보게 되면 결국 한미 정상 간의 만남이 중요하다라는 공감대를 미국과 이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팔월 일일까지의 어떤 기간이 생겼고 시한이 생겼기 때문에 그 전에 빠른 만남이 필요하다. 그것을 성사시키기 위해 모든 그 전략을 동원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다만 이제 트럼프 측에서 요구를 하는 것은 어쨌든 뭐 방위비 분담금 문제까지도 한 번에 패키지 딜을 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여기에 대해서 국익을 가장 최우선하면서도 이 관세 협상을 원하게, 원활하게 이끌어 가기 위해서는 결국 이 미국 측의 압박에도 대응하면서 또 동시에 우리나라의 피해를 줄여야 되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고위급 실무진, 특히 이번에 루비오 장관과 미 국무장관과 이 위성락 실장이 만난 이 의미 자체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야 될 것이고, 이 외에도 고위급 실무진들이 계속 만남을 타진하고 또 그 외에 특사단까지 보내서 어떤 대통령의 친서를 전달하고 이런 우호적인 메시지를 강조하는 것, 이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됐다.
네.
그리고 어쨌든 이 한미 간의 동맹을 다시 한번 강하게, 이 한미 간의 신뢰를 다시 한번 강하게 확인하는 시간이 되어야만 그 위에서 협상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박명, 박민영 대변인 생각 어떤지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재명 정권 출범부터 한미 관계가 흔들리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여러 조야 관계자 전문가들의 우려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현실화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재명 정권에서 이 미국의 핵심 관계자 혹은 트럼프 대통령 측근들과 컨택 포인트 자체가 없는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됩니다. 이거 위성락 안보실장이 부랴부랴 지난주가 되어서야, 그러니까 지금 세 달 유예 기간이, 유예 기간이 있었는데 고작 한 주를 남기고서야 미국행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것마저도 구체적인 협상을 위한 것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의 상견례, 한 달 동안 상견례도 지금 못했습니다. 그 상견례 자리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지금 부랴부랴 간 것이거든요. 협상은 고사하고 아직 대면식조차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나라 경제에 심각한 타격이 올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건 지금 더 큰 문제는 아직도 아무런 전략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김종인 전 위원장을 지금 내정해서 파견을 보냈다라고 하는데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의 통상 전문가는 또 아니거든요. 그리고 지금 어, 이재명 정권 내각의 주요 정책 관련 인사들을 보면 김민석 총리, 어, 과거 이 반미 활동을 했다라고 해서 논란이 됐던 그런 인물이죠. 그리고 지금 정책실장 같은 경우에도 기재부 이 차관 출신입니다. 내치에 대해서는 일가견이 있을 수 있겠지만 외교 통상에 대해서는 사실 큰 실력 행사가 어려운 그런 인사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외교 관련해서 상당한 난항을 겪고 있다. 그래서 지금 세 달의 유예 기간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단 일 퍼센트의 관세도 낮추지 못한 상황인 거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아무리 시간이 많이 주어진다라고 하더라도 과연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을까 굉장히 우려가 되는 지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정치보복이나 할 때가 아닙니다. 사실 한덕수 전 총리나 최상목 경제부 총리, 민주당이 직접 탄핵을 시켰죠. 이런 분들이 투 플러스 투 관세 협상을 직접 주도하기도 했었고 실무적으로 유의미한 성과를 가져왔던 사람들입니다. 민주당이 탄핵을 시켜버렸습니다. 아, 이런 사람들이 전 정권, 현 정권 무관하게 역할을 했었어야 한다라고 보는데 어, 야당일 당시에 무슨 대선 치적 쌓기 한다는 식으로 호언장담하면서 차기 정부가 할 것이다, 한덕수 권한대행 체제를 발목 잡기만, 잡기만 했으면서 과연 한 달 동안 무엇을 보여줬나. 아, 전 이런 부분들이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국민적인 우려를 부식시키지 못한다라고 하면 지금 사실 현금을 뿌리니까 증시가 반짝 오른 거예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수출기업을 비롯한 우리 경제 펀더멘탈이 망가진다면 증시도 추락할 수밖에 없거든요. 기본적으로 기업의 건강도가 유지되지 않는 그런 어, 증시라고 하는 것은 거품이다. 그러니까 근육을 키우는 게 아니라 지방을 키우는 것밖에 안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 정부가 심각한 좀 위기 상황에 도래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내부 정책도 지금 문제가 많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정부가 협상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기업이 미국으로 가버리겠다라고 하면은 속수무책인 거거든요. 미국이 미국에 투자하겠다라고 하는 기업들에게 무제한 그런 혜택을 제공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이미 현대차는 삼 조 이상의 투자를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노란봉투법 만들겠다, 중대재해처벌법 강화하겠다, 사 점 오 일제 도입하겠다 이런 지금 상황이에요. 고용부 장관의 민노총 간부 출신을 지명을 했습니다. 그렇다라 그러면 우리, 우리 기업들이 우리나라에서 경영을 할 이유가 있을까요? 관세 부담까지 짊어져 가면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경제에 굉장한 이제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 관세 이십오 퍼센트 이제 부과에 대한 미국의 이제 방침이 어, 현 정부 이재명 정부 이제 출범 이제 한 달 정도 된 건데 미국과의 어떤 그 정확한 뭐 컨택 포인트가 없고 준비 미흡이 불러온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하시는 거군요. 예. 좀 어떻게 보세요?
근데 사실 그렇게 폄훼하기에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하기 어려운 게 이제 대한민국뿐만은 아닌 거죠. 뭐 일본과의 협상 상황을 봐도 뭐 대놓고 일본 측을 이제 무시하는 발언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뭐 베트남과의 협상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어 굉장히 좀 베트남 측에서 손해를 보는 조건들을 좀 받아들이면서 지금 협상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지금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좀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맞고, 이제 그에 따라서 이제 본인의 선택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방어를 해야 되는 입장에 처한 것이고, 어, 이 상황을 인지하고 여기서 좀 실용적으로 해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지, 뭐 대통령의 성향이라든지 아니면 뭐 주요 국무위원들의 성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저는 협상에서 걸림돌이 될 것 같지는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히려 지금 대통령께서 취임하시고 얼마 되지 않은 시간에 뭐 기업의 총수들을 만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애로사항도 청취를 하고 같이 여러 가지 관세 협상의 문제를 타결해 나가려고 했던 노력들도 타진하고 있는 상황이고, 얼마 전에 이제 국민들 앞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신 만큼 저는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한미 정상 간의 만남이 성사되고 관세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는 국면이 팔월 전에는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자, 짧, 짧게만 좀 첨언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저도 우리나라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잘 되기를 바라죠.
네. 예.
이 관세 협상이 잘못되면 우리가 삼사십 조 추경을 한다 그래도 아무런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중대한 기로에 놓여 있다라는 건데, 그 어제 관세 서한이 도착했을 때 이재명 대통령실이 너무도 당혹스러워하는 기색을 숨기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랴부랴 대통령 수석급 회의를 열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고위 관계자는 예측한 상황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측 가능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부랴부랴 고위 수석급 회의를 연다라는 것 자체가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또한 지금 국회의원들, 뭐 이언주 최고위원 같은 분들, 사실 외교부 관계자도 아니기 때문에 협상에 아무런 실권이 없는 분들이죠. 그런 사람들을 어, 각지의 특사로 파견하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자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파견하면 이분들이 협상할 권한은 있는 것이냐. 그랬더니 여권 고위 관계자가 또 이제 말을 뭐라고 하냐면, 아, 이분들은 관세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재명 정권의 출범을 세계적으로 널리 알리기 위해서 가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무런 준비가 안 됐다라고 하는 신호들이 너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우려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 제가 높게 평가하는 점은 이 전 정권 인사들 여야 불문하고 여러 사람들을 기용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통합의 의지거든요. 이런 것들은 여야 불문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필요하다라고 하면 전 정권 인사들까지 적극적으로 문을 두드려서 꼭 문제를 해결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 정권이 인수위원회 없이 이제 출범을 한 점을 좀 감안을 하면 이번 그 관세 부과 방침에 대해서 좀 차후에 어떻게 대응해 나가는지 좀 지켜봐야 될 사안인 것 같습니다. 어, 국민의힘은 안철수 의원이 지도부가 인적 쇄신을 거부했다면서 혁신위원장직을 사퇴하고 당대표 출마 선언을 했고 이 때문에 이제 갈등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인적 청산 대상으로 지목이 된 권성동 의원은 안철수가 혁신의 대상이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했습니다. 조속히 신임 혁신위원장을 다시 뽑겠다고 이제 국민의힘이 밝혔는데 팔월 중순 뭐 말경에 국민의힘도 역시 이제 전당대회를 열 어, 계획으로 이렇게 좀 어, 전해지고 있는데 어쨌든 국민의힘이 차후에 현재 이 상황을 좀 어떻게 타개하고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 네, 박성민 최고위원부터 들어볼까요?
네, 뭐 일단 지금 상황은 사실 혁신위원회를 만들든 비대위에 비대위를 만들든 그것은 전혀 좀 중요하지 않은 상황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안철수 의원의 어떤 결정이 뭐 마냥 잘한 결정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그 직을 맡을 때 어, 좀 본인이 뭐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했어야 되지 않을까.
네. 음.
애초부터 당권 욕심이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행보이기 때문에 비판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지만, 그러면서도 동시에 사실 혁신위 원장을 시키면서도 혁신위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과 권한을 안철수 의원에게 줬느냐, 그러니까 당이 지금 혁신할 준비가 되었느냐, 어, 오히려 약간 허수아비를 또, 또다시 세우려고 했던 것 아니냐, 이런 비판도 국민의힘이 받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내부, 국민의힘 내부의 상황을 보면서 결국에 중요한 것은 어, 정말 혁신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아직까지 어, 형성이 안 된 것 아닌가. 결국에는 누가 주도권을 잡고 누가 이 권력과 권한을 가져가느냐에만 아직 너무나 매몰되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어서 이 지난한 밥그릇 싸움을 좀 탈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국민의힘이 혁신에는 생각이 없고 권력 다툼에만 좀 매몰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냐. 네.
뭐 사실 모든 정당이 마찬가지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렇게 조금 안 좋은 모습들을 보여드리는 것은 당연히 국민의힘이 부족하기 때문인 것도 맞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저희가 선거 때만 되면 좀 손쉽게 이합집산을 선택을 해왔던 그런 용병 정치를 해왔던 업보들이 돌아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당의 위기를 오히려 본인의 자기 정치의 기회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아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안철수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지금 국민의힘의 위기는 한두 사람의 책임으로 돌릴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인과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모든 국민들께서 동의를 하실 거예요. 이를테면은 뭐 한동훈 전 대표 한 사람 혹은 쌍권 두 사람, 이 사람들만 사라진다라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안철수 혁신위원장은 혁신위원장직을 받자마자 두 쌍권 전임 대표들에 대한 제명을 요구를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사실 그 어떤 지도부도 즉답적으로 반응하기 어려운 의제들이거든요. 어떻게 국회의원 두 명을 갑작스럽게 그것도 진상규명 절차조차 없이 제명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부정당했다라고 해서 혁신의지가 없다라고 폄훼를 하는 것은 이거는 일부러 받을 수 없는 그런 제안을 한 것이 아닌가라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또한 지금 혁신위원 인선을 물고 늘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안철수 의원의 주장으로는 안철수 의원이 얘기했던 두 명의 위원을 인선하지 않았다라고 지금 사퇴의 변을 밝히고 있는데 지금 네 명의 인선에 대해서도 안철수 의원이 똑같이 얘기를 했거든요. 기자들이 물어본 겁니다. 아, 그럼 지금 지도부에서 의결한 이 네 명의 인사들은 안철수 의원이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었느냐라고 했더니 본인이 원하던 사람이 맞았대요. 소통을 하고 공감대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지도부가 지도부가 입맛에 맞는 위원들을 인선한 게 아닙니다. <laughs> 안철수 의원이 제안한 분들 중에서 네 명에 대해서는 합류 논조로 승인을 한 것이고 나머지 두 명에 대해서는 여러 가능성이 남아있던 상태였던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오 일 만에 혁신위를 때려치고 나올 명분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애초에 명분 쌓기용으로 지도부를 적대시하면서 당권 도전의 초석을 만들려고 한 게 아니냐. 당연히 당내에서는 이런 의심이 싹틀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치도 결과적으로 책임을 지는 건데 과연 안철수 의원 본인은 책임이 없으며 그 환자의 비유를 하지 않습니까? 수술을 거부하고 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하면은 제대로 된 진단을 통해서 수술의 필요성을 어필을 하고 그 수술이 되었을 때 치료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설득을 하지 못한 안철수 위원장은 책임이 없습니까? 정치라고 하는 것은 문제 해결인데 너무도 문제 인식에만 함몰된 그런 정치를 하는 분들이 많고 그런 분들 때문에 당내 자중질환 모습만 노출이 되면서 건강한 야당 역할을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저 역시 안타까움을 표하고요. 이런 부분들을 수습하기 위해서 또 지도부 내에서 여러 건강한 논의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건강한 야당 말씀하셨는데 양날개가 역시 동일하게 이제 좀 건강을 해야 우리 정치가 이제 발전하고 우리 또 이제 국민들도 바라는 지점이니까 국민의힘이 현재의 위기 좀 어떻게 어, 타개해 나가는지 앞으로 또 지켜봐야 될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오늘이 청년맞수 코너 이제 마지막 날인데요. 그동안 청년 정치인의 날카로운 분석으로 국회 라이브 식스를 빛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분의 그동안의 이제 소감을 좀 짧게 들어볼까 하는데요. 먼저 박성민 쪽부터 들어볼까요?
아, 네.
그 처음으로 웃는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 네. 항상 뭐 굉장히 좀 알찬 시간을, 짧지만 알찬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지켜봐 주시는 시청자분들 덕분에 좀 열심히 저도 하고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소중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네.
네, 박민영 대변인.
아, 네. 어, 저 사실 화요일 날 이 시간에 이제 우리 국회 방문할 때마다 아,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왔었고요.
네.
진짜입니다. 음. <laughs> 그리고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알차게 서로 간의 생각을 나누는 과정에서 이 정반합의 토론의 미학을 제대로 실현하는 시간이 아니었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기회가 자리가 마련된다라고 하면 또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또 와서 제 나름대로 의견을 또 말씀드리고 어, 설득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박성민 민주당 전 최고위원, 박민영 국민의힘 대변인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의 만, 어, 앞날도 저희가 어, 앞으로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